또 하는 게 정형 행동을 함. 주기적으로. 우리 정형 행동이란 이런 겁니다. 자, 보시면은 이상 행동을 하죠. 그리고 같은 곳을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. 계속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겁니다. 저 행동을. 저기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같은 행동을 계속 하는 겁니다. 불량 환경에 오랫동안 노출돼서 축적된 스트레스로 인하여 나타나는 거다. 인간도 결국 동물입니다. 구린 업데이트와 업그레이드 뭐 이런 것만 자꾸 때리니까 사람들이 정신이 나가가지고 정형 행동을 한다. 이게 이 번하고 연결되죠. 워프레임을 다시 켜서 막상 키면 또 할 거 없다 그러고 멍 때리다가 갑자기 정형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. 이게 이제 <laughs> 다 같은 방향으로 돌아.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. 한쪽 방향으로만 돌아요. 계속 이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가 이러고 있으면은 뭔가 마음이 편해. <laughs> 불안 증세가 약간 줄어든달까? 좀 마음이 편합니다. 이러면은 뭔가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만하세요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 병 들었어. 병 들었어 지금. <laughs> 여기 보세요. 이게 워프레임의 현실입니다 지금.